자, 그러면 저 꽃을 줄 수도 없고, 힌트라고는 뭐랬지? 무슨 나무 뒤? 큰 나무 뒤? 뭐? 커다란 나무 뒤에 라는 문장이 있어. 나무 관련된 그림은 보이지 않고 내가 안 가본 방은 이거 하나인데 큰 나무 뒤에 뭐가 있다는 거지? 기다려봐. 붉은 물감으로부터 곧장 남쪽으로. 이건 뭐야? 아니, 뭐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스위치다. 곧장 남쪽으로 하니까 무슨 스위치가 있네, 있기는. 훈수 두지 마세요. 그러면 뭔가 변했나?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데. 혹시 여기 이런 데도 하나씩 다 있는 건가? 그건 아니고. 일단 저장을 하자. 이 방은 뭐지? 불이 반짝거려. 이건 뭐야? 해골? 나무다. 이거 나무 뒤에 나뭇잎들 속에서 뭔가 빛나고 있다. 은색 반지를 얻었어. 결혼 반지. 그러면 이걸 신부 손에다 끼워주는 건가? 여러분들 결혼 반지를 어디다 끼죠? 왼쪽 네 번째 손가락인가? 오른쪽 네 번째인가? 왼쪽인가? 약지. 맞나 여기? 됐다. 기뻐하고 있어. 이건 뭐야? 부케? 부케를 아! 이 부케 꽃을 얘한테 주면 되겠구나. 부케를 주자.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이 문을 지나면 안으로 지나갈 수 있어. 오케이.
불균형한 상자. 받아낸 심장. 일단 저장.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데? 별거 없겠지 뭐. 움직이나요 혹시? 머리 없는 조각상. 일단 저장. 저기도 문이 있는데? 잠겨있고. 어, 깜짝이야! 뭐야, 씨. 이 아줌마 뭐야? 갑자기 왜 그래요? 뭐야, 방금 뭐 지나갔는데? 잠겨있고. 이 방 이상해. 너도 나올 거냐? 안 나오는데? 뭐지? 매달린 남자. 전체를 본다. 얼굴을 보자. 옷. 뭐야 이거? 6295? 6295? 그게 뭐? 뭐야 이거? 이 방에 있는 여인들의 수는 이건 6, 2, 9, 5. 오케이. 화병과 받침대가 그려져 있다. 아, 잠깐. 저기 무슨 자국이 있는데? 이걸 여기다 갖다 꽂으란 얘기야? 열리는 소리? 이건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있었나? 뭐야 이거? 여인의 수를 일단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추가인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그리고 기어다니던 애 하나 더 있었지. 14명? 오케이. 아, 이 갑툭튀 게임이 싫은데 난. 작품에는 손을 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에 하나 비품이나 작품에 손해를 입혔을 경우 당사자를 묻겠습니다. 당사자의 책임을? 뭐 어쩌라고. 즐거운 매일매일. 미술관은 조금 으스스한 유원지, 신기한 것이 많이 있어. 여기서 놀다 보면 아타는 사이 하루가 지나가 버려. 아주 멋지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여기 있는 게 어때? 괜찮아. 모두가 여기 있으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일단 14명 퍼즐은 맞췄고 저장부터. 잠겨있고 열린 데가 하나도 없는데 그럼? 이쪽 또 잠겨있었잖아. 잠겨있고 뭔가 다른 길이 있나? 다 돌았어. 아까 무슨 열린 소리가 여긴가 보다. 거울이 있다. 키 크다. 근데 옷이 왜 저래? 코트가 다 찢어졌는데? 이 친구? 뭐야? 마네킹. 뭐지? 헐! 뒤로 왔어. 말려 말려 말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막 뿌겠다가 큰일 난다. 큰일 나 큰일 나. 화난다고 화. 근데 이러면 아무것도 변한 게 없잖아. 저걸 부셨어야 되나? 저. 아직도 다 잠겨있는데? 애들이 점점 막 하나씩 떨어지고 있어. 저기 봐, 저기, 열쇠다. 놀래라, 씨. 왜 이러세요, 진짜. 언니들. 어이씨. 큰 책장이 있다. 이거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으로 옮겨봐. 왜 옮긴 거야? 그림 뭐지? 두 사람. 본 적이 있는 남녀가 그려져 있다. 이 두 사람은 엄마 아빠인가? 뭐지? 엄마 아빠의 그림이 걸려져 있어? 지쳤다면 느긋하게 쉬는 건 어때? 더 이상 괴로운 일도 없을 거야. 바닥에 고정된 의자가 있고요. 뭐야 이건? 일단 이걸 움직였는데 그죠? 큰 책장.
여기서 만질 수 있는 게 뭘까, 그럼? 여기는 쉴 수 있어. 앉아서. 나가도? 나가면 뭐가 또 변해 있을래나? 그럴 수도 있겠는데. 나가보자. 안 열려? 뭐야? 뭐가 뭐지? 어, 뭐야? 어떡하라고? 어? 일로 들어갈까? 아, 일로 나올 수 있네. 근데 여기 뭐야? 저 문 열렸다. 와, 엄마! 누나! 잠깐만요. 타임? 살았다. 아이, 놀랬잖아. 뭐야, 그림은. 이 게임이 되게 기분 나쁜데? 쟤 왜 저래? 지쳤어? 여기까지라면 괜찮겠지? 자, 그럼 이브. 얜 또 왜 이래? 무슨 일이야? 괜찮니? 에? 왜 그래, 얘 또? 얘 왜 이러는 거야? 몸이 평소에 좀 안 좋은 아이인가? 뭐야, 여긴 또? 뭐가 계속 따라오나 봐. 잠겨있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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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열렸다. 열어, 열어, 열어! 꿈인가? 아, 옷 덮어줬어? 친절해, 친절해, 이 친구. 기분이 어떻니, 이브? 악몽을 꿨어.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으니까 무리도 아니지. 깨웠으면 좋았을 텐데 미안해, 눈치채지 못해서. 착하다, 얘, 게리. 그 코트 왼쪽 주머니를 살펴보겠니? 사탕이 들어있다. 그거 줄게. 먹어도 돼. 그럼 조금 더 쉰 다음에 출발하도록 하자. 그래. 조금 더 쉬자는데?
미술관에서 금지되는 사항. 큰 소리로 대화 금지, 사진 촬영, 음식물 반입 금지, 작품에 손대는 것 금지, 만년필 사용 금지, 이곳에서 나가는 것 금지. 여기서 나가지 말라는데? 코트 건네줬고요. 이분 너 말이야, 꽤나 부잣집 아가씨인 거 아니니? 옷이 좋은 걸 입었구나, 옷을. 코트가 너덜너덜하다고? 아, 원래 그런 디자인이라는데 별로 안 이쁘다. 근데 나 여기서 나가지 말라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곳에서 나가는 것 금지. 어? 잠깐만. 바뀌었어? 대화 금지, 사진 촬영, 음식물 반입, 작품에 손대지 말 것, 만년필 사용 금지. 원래 이거 여기서 나가는 것 나가지 말라고 써있지 않았었나? 뭐지? 어? 대화 바뀌었다. 사실 처음으로 푸른 장미를 봤을 때 이게 왜 여기 있나 했었어. 여기 말이야. 역시 그 미술관에 관계되어 있는 거겠지? 우리들 말고 미술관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디로 가버린 걸까? 어떻게든 합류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다. 대화가 계속 바뀌네요. 이분은 미술관에서 어떻게 여기로 온 건지 기억하고 있니? 나 뭔가 기억이 잘 안 나서 말이야. 돌아갈까 해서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는 데다가 현관문도 열리지 않아서 초조했는데 벽이 있던 곳에 계단이 생겨서 내려갔더니 붉은 벽에 통로가 나왔어. 그 뒷이야기는 어떤지 알지? 알지. 이분은 몇 살이니? 9살이야? 애기구나. 하지만 그 나이에 미술관이라니 대단하네. 나라면 분명 싫증이 났을 거야. 나도 빨리 여기서 벗어나려는 생각만 해서 배려? 그러니까 신경을 배려를 못 해줬다고? 미안하다고? 착하다 얘. 이거 또 바뀌어 있을려나? 안 바뀌었는데? 저장하자.
뭔가 다른 말을 해봐. 여기 나가지 말라는데 네가 뭔가를 해줘. 어? 뭔가 목이 마르네. 이 꽃병 안에 물 마셔도 되는 걸까? 농담이야. 뭔가 대화가 계속 바뀌니까 나가질 못하겠어. 뭔가 이벤트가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이런 상황에선 저 글씨까지 바뀌었다는 건 기다리면 뭔가 변한다는 얘기일 수가 있는데. 응? 바뀌었어. 왜 그러니? 가만히 바라보자. 지그시. 응? 내가 뭘 잘못했니? 조금 무서운데. 걸을 수 있냐고? 가자, 야. 도움이 필요하면 내가 도와줄게. 얘 착하다. 매일 아침 외출할 때는 뭘 해야 할지 조금 더 고민해야 할 것 같아. 나는 뭘 입을지 선택하곤 했는데 조금 더 여유롭게 마음을 갖자. 뭘 읽고 있냐고? 조금 어려운 책인데 여기서 발견했어. 게르테나가 쓴 책이냐고? 그건 모르겠지만 이브한테는 조금 어려울 텐데. 그래서 뭐냐고? 불편하게 해서 미안해. 어쩔 수 없었던 거야. 설마 일이 이렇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으니까 말이야. 나 같으면 멘붕했을 텐데. 또 다른 거 있으려나? 나 이제 간다. 나가도 되니? 나 간다. 저장하고. 가자, 야. 네가 먼저 가자고 해주면 안 되냐? 남자가 리드해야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가자, 야. 가자. 고고싱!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시다. 그러니까 남자 새끼가, 아니, 죄송합니다. 남자가 저렇게 착하기만 해서는 좋지 않아요. 뭔가 리드하는 맛이 좀 있어야지.
무슨 소리가 났는데? 문 너머를 볼 수 있는 작은 구멍이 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저건 뭐지? 벽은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벽이 위험해, 벽이. 이건 뭐야? 나가는 문이 막혔어. Shit. Fuck. 붉은색 버튼을 누른다. 아, 쉣! 이거 어떻게 나와? 파란색 버튼 누르면 안 될 것 같고. 눌러야 되나? 일단 눌러. 잠깐만. 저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비켜봐요. 저 빨간 옷도 빨리 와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지금이야. 열렸다, 열렸다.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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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오케이, 지금이야. 그렇지. 아이씨, 놀래라. 괜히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이 작가가, 이 미술관의 작가가 자기 작품들의 혼을 불어넣기 위한 뭔가를 했나봐. 백지 퍼즐이라고 알고 있니? 난 모르는데. 말 그대로 백지처럼 새하얀 퍼즐을 이야기한단다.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으니까 일반 퍼즐보다 훨씬 어렵고, 머리가 좋은 사람은 금방 완성시킨다고 한다지만 솔직히 재미가 없어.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은 걸. 좋아하는 그림이 퍼즐로 만들어져야 하는 보람이 있는 거잖아. 알겠다. 그림이 움직여. 거울? 또 보다 보면 또 뭐 바뀌나? 이건 뭐야? 이게 통로를 막고 있었구나. 에잇? 휴. <coughs> 천장에 끈이 매달려 있다. 당긴다. 뭐지? 당겼는데? 뭐가 변했을까? 잠겨있고 여기에 그 단어를 써넣으면 되는 건 무슨 단어? 암호가 어디에 있을 거래. 다른 방을 찾아보자고 하네요. 암호? 다른 방? 암호 같은 거 못 봤는데? 혹시 이건 아니고. 다른 방? 내가 못 본 방이 있나?
이 방은 들어갔다 나왔죠? 이 방을 일로 안 나... 뭐 생겼다. 벽에 글자가 있다. 게르테나전에 있는 바닥에 그려진 거대한 그림의 제목? 뭔 소리지? 그거 심해? 심해지, 심해. 심해의 세계. 아, 이제 암호를 알게 된 거야? 답이 심해야? 이곳의 암호는 심해의 세계. 문 열렸고요. 이건 뭐야? 결별. 왠지 기분 나쁜 그림이네. 깍이 뭐냐, 깍이. 남자가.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하네요. 여기 있어. 가만히 있으래. 라이터를 가지고 있었는데 깜빡했네. 빨리빨리 켜. 뭐야 이거? 살려줘. 싫다고 하지마. 무서워. 죽고 싶지 않아. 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지게 하는. 나는 그 물음표하고 아름다운 물음표의 손을. 응? 나는 그 섹시하고 아름다운 을 당한 그녀를 그대로. 게리가 책을 빼앗아 덮어버렸다. 야설이구만. 야설이었어. 좋구만. 도서관에 이런 책이. 이곳의 여인들은 모두 꽃점을 좋아함. 꽃점? 그만둬? 바뀌었네? 뭐야 이거. 관람객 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본 미술관은 화기 소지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성냥, 라이터를 가지고 들어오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관내에서 위와 같은 화기를 사용하는 것을 스태프가 발견했을 경우 뭐 어쩔 건데. 일단 저장합시다. 발자국? 통로가 생겼네? 깜짝! 아이씨.
어디 안 다쳤니? 넌 또 누구야? 혹시 미술관에 있던 사람 아니니? 아, 역시나. 나는 게리, 그리고 이 아이는 이브라고 한단다. 우리들도 미술관에 있었는데 정신 차려보니 알 수 없는 장소에 와버려서 말이야. 지금 어떻게든 둘이서 출구를 찾고 있었는데 혹시 너도 그런 거 아니니? 나도 누가 없는지 찾고 있었어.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 같이 갈래? 여자애 혼자서는 위험해. 여기 이상한 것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이 가자. 모두 같이 있는 편이 든든하잖니. 같이 간다고 하네요. 메리. 개 같다. 개 이름 같다. 그죠? 나도 잘 부탁해. <clears throat> 이제 셋이서 셋으로 늘었고, 셋이서 뭐야 이거? 싸움의 예선. 그러고 보니 나와 이브에게 장미꽃이 있다는 건 혹시 메리도 장미꽃을 가지고 있지 않니? 노란색 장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잃어버리거나 하면 안 돼. 오케이. 메리 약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옳은 것인가? 뭔 소리야 또. 떡밥을 이상하게 던지지 마. 저장.